아, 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오래간만에 하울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커다란 아이허브 상자를 가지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좀 비켜주면 안 돼요? 마지막 하울이 포레버 이십일 하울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아이허브에서 이번에 이렇게 많이 탈탈 털 수 있었던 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로 블랙이라는 코드를 입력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각 잡고 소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영양제 위주로 쇼핑을 해봤어요. 영양제를 사실 옛날에는 엄마가 주시면은 <laughs> 너 이거 먹어라 라고 하면 아 싫어! 목에 여기 막 걸리고 저기서 냄새 올라오고 싫단 말이야! 이러고 막 괜히 안 먹고 그랬는데요. 이제는 <laughs> 내가 직접 사서 찾아 먹어야 한다. 내 몸이 원하고 그걸 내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해집시다 하는 마음으로 영양제 하울 그리고 뭐 플러스 간식거리 하울을 준비해보았어요. 따보자. 따보자 보자. 오, 약간 올 겨울 보온 히트 아이템. 그냥 대충 집어가면서 설명을 해봅시다. 제일 먼저 보이는 건 LactoBif California Gold Nutrition사의 유산균입니다. 어, 이거는 제가 그래도 조금 꾸준히 먹고 있는 거예요. 이게 소화에도 좋지만 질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 유산균이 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질에도 있으니까 얘가 내려가서 나의 질의 삶을 응원해주는 아이템 락토비프입니다. 되게 약간 만병통치약처럼 설명을 하게 되는 게, 아, 화장실도 잘 가게 되고 또 장이 건강하니까 피부도 뭔가 맑아지고 피곤하다고 바로 질염이 온다거나 냉의 양이 막 들쭉날쭉하다거나 그런 것도 없이 튼튼 질이 되는 만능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 웬만하면 먹는 게 좋다. 이건 진짜 강추야. 우리 꼭 먹어야 돼. 우리 참스터 여러분들 우리 다 건강해야 되니까 유산균 정도는 꼭 한번 먹어보면 좋겠다. 추천입니다. 오십억 유산균이 들어간 육십 캡슐이 십 달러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팔 달러 사십에 샀네요. 이게 몇 마리의 유산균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또 달라요. 다음은 뭐야 이거? 아, 실리마린입니다. 저처럼 좀 음주를 즐기시는 분들 혹은 쉽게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 간 건강에 좋은 영양제인 실리마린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밀크시슬이라고 하는 엉겅퀴인가 그게? <laughs> 또 잘 모르면서 뭐 나불거리고 있네. 얘는 백이십 정, 그러니까 알갱이 백이십 개에 십 달러 칠십구 센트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구 달러 정도에 샀습니다. 꾸준히 좀 먹어야겠어요. 밀크시슬이, 밀크시슬이 자꾸 좀 빼먹게 되는데 내 돈 주고 샀으니까 또 열심히 먹겠죠. 그리고 아, 이거는 이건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를 샀어요. 제가 입병이 좀 잘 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입병이 나거나 뭐 감기가 걸리거나 그랬을 때 비타민 C를 좀 막 급하게 막 찾아 먹거든요, 제가. <laughs> 좀 살아보겠다고? 근데 꾸준히 좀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꾸준히 먹어보려고 구매를 했고, 얘도 캘리포니아 골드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육십 캡슐에 오 달러인데 할인받아서 사 달러 이십에 구매를 했습니다. Veggie 캡슐이라서 또 채식하시는 분들도 섭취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아, 뭐 부작용이라고 해봤자 조금 누런 오줌을 만날 수 있다 정도밖에 없지 않을지. 이거는 Women's Multivitamin이라고 써있는 종합 비타민입니다. 종합 비타민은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를 먹는 게 좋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젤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나 이렇게 뜯기는 게 너무 싫어. 젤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를 했죠. 제가 더 먹으면 더 먹었지 안 먹진 않을 것 같아서. 약간 어릴 적에 노마에프 먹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음, 약간 딸기, 라즈베리, 체리라고는 되어 있는데 그런 냄새는 아닌데? 어? <laughs> 체리 챕스틱 냄새 나요. 음. 맛이 좋진 않네요. 근데 뭐 내가 이거 맛 때문에 산 건 아니니까. 원래 가격은 십삼 달러, 그리고 저는 십 점 구십이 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굉장히 놀라운다. 그리고 루테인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눈 영양제예요. 워낙에 또 핸드폰도 많이 보고 컴퓨터 화면을 많이 보고 있다
보고 있다.
꾸준히 먹어보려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백이십 캡슐. 원래는 십육 달러인데 십삼 달러로 샀네요. 오, 이거 좀, 이건 좀 비싸다. 더 열심히 먹어야겠다. 확실히 이거 먹으면은 눈이 건조한 느낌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눈이 특히 엄청 건조한 편은 아닌데 가끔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 눈이 이렇게까지 건조한데 내가 눈을 깜빡거리는 게 괜찮을까? 네, 이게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영양제를 다 했고 샴푸를 또 샀네요. <laughs> 제가 샴푸를 샀네요. 제가 샴푸를 샀어요. 아, 이거는 전에 사용을 해봤던 제품입니다. 마침 샴푸가 똑 떨어져가지고 비오틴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좀 두껍게 해주는? 그거 먹으면 손톱도 엄청 빨리 자라거든요. 그런 성분이 들어간 샴푸입니다. 아니, 원래 조금 머리숱이 없는 편이에요. 근데 막 댓글에 탈모 관리 좀 하라고. 아, 인상 관리나 하세요. <laughs> 갑자기 열받네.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먹었더니 얼굴이 한번 되게 심하게 뒤집어졌었어요. 영양제마다 사람이 받아들이는 부작용 같은 건 다 각자 다른 거니까 뭐 먹어봐야 알겠죠. 근데 저는 그냥 좀 다른 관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피 케어를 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좀 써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이거는 구 달러 십구 센트인 것을 제가 칠 달러 칠십 센트에 구매를 했네요. 다음 제품은 스트라이덱스라는 각질 제거 패드예요. 살리, 이걸 살리실린? Salicylic acid? 그러니까 약간 침에 있는 산성 성분인데 피부가 좀 트러블이 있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막 스크럽제로 막 자극을 주는 것보다 화학적으로 그냥 각질 제거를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얘는 이 점 영 퍼센트인데 우리나라가 몇 퍼센트 이하만 수입을 하고 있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퍼센트는 돼야 피부에 유효한 정도로 각질 제거가 된다는 거예요. 조금 세지만 효과는 확실한 아이 스트라이덱스 빨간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Easy on skin, tough on acne. 구십 장 들어있는 게 육 달러 육십사 나는 할인 가격으로 오 달러 오십팔에 구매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빨간색을 또 써보겠네요. 요즘 계속 초록색만 썼어가지고. 신이 나. 이제는 진짜 식품류. 키친 오브 인디아의 카레 삼 종 세트를 샀습니다. 버터치킨 커리를 맛있게 먹었었는데 이 두 가지는 시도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이번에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해서 구매를 했어요. 얘는 버터치킨 커리, 얘는 그냥 치킨 커리, 얘는 티카 마살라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 이제 다른 재료를 저는 추가해서 먹어요. 뭐 닭가슴살 같은 거를 좀 볶다가 이거를 넣어가지고 뒤적뒤적 해주면은 훌륭한 카레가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삼 분 카레 같은 거라기보다는 카레의 여왕 같은 그런 느낌?
각 원래 이 달러인데 일 점 육팔 센트에 구매를 했네요. <laughs> 어, 손목 아파. 감자칩을 두 개를 샀는데 이거는 소금하고 식초맛. 제가 식초맛 감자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정말 맛있습니다. 꿔바로우 먹을 때 그 하고 먹으려고 하면은 식초 맛이 칵 걸리면서 칵 하는 거 있죠. 그게 얘도 조금 그런데 새콤하면서 짭조름하면서 영원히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 나요. 기회가 된다면 한번 드셔보시길. 그리고 이거는 너무 이게 뭐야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고깃집이라고 써있어요. 운이야, 고깃집이라고 써있으세요. 코리안 바베큐를 담았다고? 조금 뭐 불고기 맛이라는 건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운이 원래 박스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운이야, 박스 들어갔어? <laughs> 어. 그래가지고 뭔 얘기를 하고 있었는지 좀 까먹었어. 아마도 불고기 맛 같은 맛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어, 왜, 왜 그러고 있지? 너무 귀여운데? 운이야? 운이야? 근데 우리가 사진 너무 많이 찍어서 탈출할 것 같아. 아, 이럴 줄 알았어. 너무해. 뜯어서 먹어볼까? 고깃집이요? 응? 베이컨 칩 맛 맞는데 거기에 약간 플러스 토마토 설탕 느낌이 살짝 더 들어간 느낌? 야, 좀 묵직해요. 우리나라 과자들 약간 좀 그 공기 같은 그 느낌은 좀 없는데 감자칩 두 봉지 다 하나에 이 달러 칠십이 센트인데 할인 가격 이 달러 이십팔 센트에 구매를 했네요. 뭐, 양은 많으니까. 전 근데 진짜 얘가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지금 얘는 함부로 못 뜯겠어요. 제가 정말 막 삶이 너무 재미없고 힘들고 뭔가 위로가 필요할 때 그때 뜯을 거라서 얘는 안 됩니다. 쏘리. 미안 미안. 음, 초콜릿을 샀습니다. 아몬드와 sea salt. 달콤 짭짤한 무언가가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맛있을까 해가지고 얘는 한번 뜯어봅시다. 돌아왔어요. 두꺼워요. 초콜릿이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고 하얀 게 소금 알갱이인가 싶어가지고 혓바닥을 살짝 대봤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음, 음, 음. 음, 귀여워. 전 짠 걸 더 좋아해요. 근데 내가 초콜릿을 찾는다 그러면은 생리할 때가 됐다 인 거예요. 정말 귀신같이 진짜로. 어제도 그랬어요. 갑자기 제가 생각 없이 초콜릿을 막 까먹고 있길래 아니? 달력을 한번 보니까 아 맞다, 때가 됐구나. 그래서 지금 되게 타이밍 좋게 온 것 같아요. 음. 아니다. 피엠에스 중인 내가 이걸 주문한 거구나. 과거의 허챠밍 칭찬해. 맛있다. 다크 초콜릿 속에 아몬드 and 바다소금이라는 제품이고 이 달러 칠십 센트, 할인 가격 저는 이 달러 이십육 센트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만 꺼내게 해줘, 제발. 자, 마지막 아이템, 네슬레 클래식 리치 밀크 초콜릿이라는 핫초코를 구매했어요. 이제 핫초코의 제, 계절이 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왔죠, 사실. 굉장히 추워요. 핫초코류 중에 안 먹어본 거를 구매를 해보고 싶었어요. 좀 검색을 하다가 누가 댓글에 자기가 이런 가루류 핫초코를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진짜에 가깝고 이거는 우유를 뭐 데워서 하, 하지 않아도 충분히 풍부한 맛이 난다 라고 리뷰에 적어놨길래 귀가 살랑살랑 팔랑팔랑 알지? 얘는 여섯 봉지가 들어있고 이 달러, 할인 가격은 일 달러 육십팔 센트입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봅시다. 그분이 물로만 해도 충분하다고 했으니까 우리도 물로만 해봅시다. <laughs> 뜨거워. 막 물을 많이 넣었는데도 다네? 이거 자체가 엄청 단 건가 봐요. 지금도 충분히 달아요, 제 입맛에는. 아니, 마치 우유로 한 것처럼 리치하다고 하셨잖아요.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네. 음. 제 생각에는 어, 우유로 해서 정량보다 좀 많이 하면 제 입맛에 맞을 것 같은? 우유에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맛있어. 음, 귀여워. 아, 훈훈하고 힐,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이 아이허브 박스만으로도 충분한 값어치를 한 느낌이에요. 얘 원래 박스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귀여워 죽겠네. 영양제들 같은 경우에는 음, 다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는 게 더 싼 제품들도 있대요. 근데 아이허브가 가끔 이렇게 프로모션을 할 때에는 아이허브가 비교적 저렴하다는 사실, 그리고 아이허브에서는 식료품 같은 것도 폭넓게 쇼핑을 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한 번도 이용을 안 해보셨다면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겨울이고 하니까 해도 더 짧아지고 좀 움츠러들 수 있잖아요. 우리 모두 건강 챙기고 건강한 마음에 건강한 정신으로 또 한 해를 맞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All right. And I teach you to chick chicky boom, chick chicky boom, chick chicky boom.
은희야, 뽀뽀해줘. 뽀뽀해줘. 음, 귀여워.